와, 씨, 드디어 시험 끝남.
이번에도 우리 반 1등은 신소녀 쟤겠지?
당연 전교 1등이 반 1등이지 뭐.
내 이름은 신소녀. 나는 언제나 늘 1등밖에 할 수 없다. 왜냐하면 당신은 누구세요?
나는 이 세계의 신이다. 너는 당첨되었다.
네?
네 소원을 들어주마.
정말요? 진짜예요? 그럼 혹시 전교 1등 김민지 없애주실 수 있나요?
야, 근데 원래 전교 1등 김민지 아니었냐?
걔 학원 가다가 교통사고로 죽었잖아.
아, 그래서 소녀가 1등 된 거야?
혹시 쟤가 민지 도로로 밀었나?
멋대로 지껄여라. 어차피 1등은 영원히 나니까. 학교 다녀왔습니다.
우리 소녀 이번에도 전교 1등이지?
네.
엄마가 우리 딸 덕에 기가 산다, 기가 살아. 영식이네 엄마가 요즘 나한테 그렇게 잘한다. 딸내미 학원 어디 다니냐고. 특별과외 시키는 거 아니냐면서.
저 공부해야 해서 방에 들어갈게요.
어, 미안해, 미안해. 우리 딸 파이팅! 지금처럼 맨날 1등만 하기다.
사는 게 의미 없네. 1등에서 좋은 대학 들어가고 의사 되거나 대기업 입사하면 지금보다 행복해질 수 있을까?
자, 주목! 오늘 우리 반에 전학생이 왔다. 이름은 권하늘이고 다들 사이좋게 지내라.
안녕? 잘 부탁해.
나는 그제서야 깨달았다. 그동안 사는 게 지루했던 이유는 하늘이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이라는 걸. 아!
안녕? 네가 여기 전교 1등이라면서?
어?
너 수줍어하는 게 되게 귀엽다.
어?
혹시 남자친구 있어? 없으면 번호 교환할래?
나는 그렇게 하늘이와 점차 친구 이상의 사이가 되었다. 그런데
야, 미친. 그거 들었어? 이번에 권하늘이 전교 1등이래.
예전 학교에서도 1등만 했다던데.
내가 2등이라고?
재벌2세가 웹툰으로 나왔습니다.
네이버 베스트 도전에서 재벌2세 꼬냥툰을 검색해보시고
댓글과 별점 10점 응원 부탁드립니다.
관심 웹툰으로 등록도 해주실 거죠?